어제는 야외에서 잠시 모임을 가졌던 자동차 동호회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오늘부터 효율적인 병상 확보를 위해 격리해제 기준이 완화됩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먼저 코로나십구 현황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이십오일 영 시 기준 전국 확진자 수는 어제보다 스물여덟 명 늘어난 만 이천오백육십삼 명입니다. 사망자는 한 명이 늘어 이백팔십이 명입니다. 서울에선 어제보다 아홉 명이 늘어 모두 천이백오십 명입니다. 산발적인 지역 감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영등포의, 영등포구의 국민건강보험공단 콜센터에서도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해당 콜센터에선 지난 이십삼 일 삼십 대 남성 직원이 최초 확진 판정을 받았고 같은 날 지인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시는 콜센터가 위치한 구 층을 전면 폐쇄하고 콜센터 직원과 다른 층의 직원들을 포함한 사백여 명을 전수조사하고 있습니다. 한편 여의도 한강 인근에서 열린 자동차 동호회 모임에서도 다섯 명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영등포구청 관계자는 이들은 지난 십육 일 오전 한 시쯤 한강공원 제일 주차장 편의점 옆 테이블에서 이십 분간 쉬었다, 쉬었다 간 것으로 확인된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편의점 테이블을 이용한 이십 분 동안 감염이 전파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어, 야외 공간이라도 긴장을 늦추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한편 오늘부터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격리 해제 기준이 낮아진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방역당국은 지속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늘자 병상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격리 해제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현재 무증상자는 확진 뒤 칠 일째 되는 날 유증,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에서 두 번 연달아 음성 판정을 받아야만 격리 해제됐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확진 뒤 십 일 동안 증상이 나타나지 않으면 격리에서 해제됩니다. 즉, 두 번의 피씨알 검사 과정을 생략한 겁니다. 방역당국은 그동안 격리 해제 기준으로 삼았던 피씨알 검사는 감염력이 없어진 이후에도 양성으로 나와 격리 기간이 불필요하게 길어질 수 있었다며 이유를 밝혔습니다. 유증상자도 기존엔 발병 후 칠 일 동안 증상이 호전되고 두 번의 검사에서 음성이 나와야 격리 해제됐지만 앞으로는 증상이 호전되거나 두 차례 음성 판정 중 둘 중 한 가지 기준만 충족하면 격리 해제됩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주협 기자 수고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상황 살펴봤습니다.